독학 일본어 중급 4. 오늘은 40강. 벌써 40강이에요. 자, 쉬어가는 타임으로 갖고 왔어요. ておくれ. 근데 얘도 복합동사처럼 그 단어의 이미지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게 중급사의 가장 큰 포인트죠. 자, て 다 알죠? 遅れ. 얘만 알면 돼요. 얘는 遅れる. 뭔가에 늦다. 그 동사에서 명사로 넘어온 거예요. 遅れ. 근데 て가 붙어서 손 쓸 때를 놓침. 뭔가 손을 쓰고 그 조치를 할 타이밍에 늦은 거예요. ておくれ. 그리고 명사라는 거. 근데 한국말과 딱 떨어지는 표현이 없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명사 ておくれ. 때를 놓침 혹은 때늦음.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 예를 들면 자, 병원에서 계속 검사 받고 뭐 치료 받아라 했는데 미룬 거예요. 결국 이런 상황이 됐어요. 후회해도 뭐 소용은 없겠죠. 뭐 今更手遅れですか? 지금 수술을 받는 건 너무 늦은 거죠? 이런 질문이죠. 뭐 今更手遅れですか? 이미 이제 와서 때를 놓친 걸까요? 즉 늦은 걸까요? 단순히 지각을 하다 이런 뉘앙스가 아니에요. 遅れる만 써도 그 지각을 표현할 수 있는데 굳이 て를 넣은 거는 손 쓸 그 타이밍에 늦었다는 뉘앙스를 주기 위함이에요. ておくれ. て 느낌 기억해 두세요. 다시 한번 자, 배변 뭐 훈련 이런 걸 しつけ라고 해요. 거기에는 기한이 있대요. 犬のしつけは1歳以上になると手遅れです. 전 이번에 처음 알게 됐지만 이런 기한이 있으니까 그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돼요. 犬のしつけは1歳以上になると手遅れです. 개 훈련, 즉 교육은 1살 이상이 되면 이미 늦어요. 그때 가르쳐봤자 소용이 없어요. 이미 타이밍, 그 손 쓸 방법 다 놓친 거예요. 이런 상황 手遅れ 되기 전에 뭔가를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手遅れ는 굉장히 디테일한 상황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手遅れ에 자주 붙는 동사까지 다뤄볼게요. 바로 요거. 手遅れになる. 자, なる가 붙어서 직역을 하자면 손 쓸 때를 놓치게 되다.
이건 직역이죠. 그러하게 되다. 근데 그냥 이렇게도 해석되죠. 손 쓸 때를 놓치다. 뭐든 좋아요. 근데 뉘앙스는 가져가시면 돼요. 手遅れ가 됐다는 거. 자, 예를 들면 자, 이 예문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옛날에 배웠던 ないうちに 이거 기억 안 나시면 옛날 영상 검색해서 보고 오세요. 부정형의 うちに 붙이는 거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자, 手遅れにならないうちに何かしなさい. 경고하는 거죠. 너 그렇게 인생 허비하면 나중에 너 방법이 없다. 다 그 상황 종료돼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니까 手遅れにならないうちに何かしなさい. 경고하는 거죠. 때를 놓치기 전에 무언가 하시오. 뭔가 해. 이 しなさい. 반말도 아니고 높임말도 아닌 그 애매한 표현이 있죠. しなさい. 그리고 중요한 복습 ないうちに. 그러지 않을 때 그 기간 안에 그 상황 안에서 뭔가를 하라. 이런 표현이 있죠. 근데 직역하면 조금 이상하니까 이런 식으로 의역을 했었죠. 뭐뭐 하기 전에. 이거 기억 안 나시면 옛날 영상 보시고 오세요. 이런 식으로 手遅れ는 그냥 그 자체로도 활용이 많이 되고 동사를 붙여서도 활용이 많이 돼요. 동사를 붙이면 이렇게 부정형도 만들 수 있고 유용하겠죠. 자, 문장 만들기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막상 만들고 보면 또 별게 없어요. 도전해 볼게요. 자, 지금 사는 것은 이미 늦었어요. 당장 내일 아침에 써야 되는데 지금 배송을 주문한다? 늦었어요. 이런 상황. 지금 그 사는 것, 쇼핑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사는 것은 今買うのは 이미 늦었어요. 단순히 지각 얘기가 아니고 이미 손쓸 방법이 없다. 무슨 수단이 없다. 이런 거죠. 手遅れです. 자, 보시면 여기 이미가 있기 때문에 뭐 붙이고 싶겠지만 없어도 돼요. 근데 붙이면 뭐 명확해질 수 있겠죠. 다만 手遅れ 안에 이미라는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쓰진 않았어요. 여기서는 今買うのは手遅れです. 자, 25살부터의 대학 진학은 이미 늦은 걸까요? 너무 때늦은 걸까요? 이런 질문이죠. 25살부터의 25歳からの 대학 진학은 이미 늦은 걸까요? 끝까지 갈게요. 大学進学は手遅れですか? 단순히 지각한다는 뉘앙스가 아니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25歳からの大学進学は手遅れですか? 이런 식으로. 자, 이미 늦은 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자, 이거는 한 번에 갈게요. 이 뒤에는 그 걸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솔찬히 예문에 넣었기 때문에 한 번에 갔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이미를 보시면 검은색이죠. 이거는 좀 강조해서 이미를 넣어볼게요. 뭐 手遅れかもしれません 혹은 しれないです. 자, かもしれない 많이 다뤘으니까 알아둬야 되겠죠? 뭐 手遅れかもしれません. 지금 뭔가를 해봤자 이미 늦은 것 같아요. 때늦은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자, 저출산 대책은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요. 지금 무슨 수를 쓰든 간에 이미 손 쓸 방법, 손 쓸 수 없다. 이런 상황이죠. 조금 슬픈 예문이긴 하지만, 자, 저출산 대책은 이 단어 옛날에 다룬 적이 있지만 우리는 출산에 포인트를 둔다면 일본은 아이의 그 존재 자체에 좀 포인트를 둬요. 아이가 적어지는 변화. 그래서 少子化対策 대책 그대로 왔고 아이가 적어지는 변화 少子化 가져가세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요. 지금 뭘 하기에는 이미 손 쓸 때를 놓친 것 같다. 이런 거죠. 끝까지 手遅れだと思います. 혹은 다를 빼고 手遅れと 해도 되고 少子化対策は手遅れだと思います. 이제 와서 뭔가를 하기에는 이미 늦었다. 이런 상황. 자, 때를 놓치기 전에 알아두고 싶어. 우리 부모님 멀리 떠나시기 전에 부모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두고 싶어. 이런 상황이죠. 자, 근데 보시면 놓치기 전에 제가 그림 예문은 나이우치니를 넣었지만 그거 만드는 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직역할 수 있는 그 버전을 만들어 볼게요. 때를 놓치기 전에 동사가 필요하겠죠. 手遅れになる前に 그렇게 되기 전에. 이거는 직역 버전. 그 나이우치니 쓸 거면 手遅れにならないうちに. 자, 알아두고 싶어요. 知っておきたい。知っておく에 たい 붙여서 知っておきたい 가져가세요. 手遅れになる前に知っておきたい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때를 놓치지 않도록 하다. 이거 어려울 수 있는데 복습이에요. 복습. 자, 때를 놓치지 않. 여기까지 갈게요. 안.
ておくれにならない 그러도록 하다. 그러게 하다. 어떻게 만들죠? ならないようにする. 그러하게 하다. 그렇게 하다. 그러도록 하다. 이거 ようにする. 너무 중요하죠? 手遅れにならないようにする. 그러지 않게끔 하다. 않도록 하다. 가져가세요. 틀렸어도 또 복습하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배운 手遅れ는 이 遅れる 단순히 지각하는 그런 뉘앙스가 아니고 て를 넣어서 손쓸 그 방도가 없어지는 그러한 늦음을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요즘 날이 너무 덥죠? 여러분들이 일본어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훌륭한 거예요. 지금 여름방학 시즌, 휴가 시즌인데 지금도 공부하고 있죠? 그만큼 여러분들 실력이 성장할 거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열심히 지금처럼 그 페이스 유지하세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